여러분, 매일 먹는 밥 한 그릇이 조용히 혈관을 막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지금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몇 년 안에 돌이킬 수 없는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밥 한 공기 드시고 나서 갑자기 졸음이 쏟아지거나 몸이 무겁게 가라앉는 느낌을 받아본 적 있으시죠? 그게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밥이 문제였습니다. 저는 30년간 한국인의 식습관과 대사질환을 연구해온 정성민 박사입니다. 대학 연구실에서 수천 건의 자료를 분석하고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가장 크게 깨달은 점은 밥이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같은 쌀로 지은 밥인데도 어떻게 짓느냐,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밥상 앞에서 실수하고 계십니다. 아무 생각 없이 냉동실에서 꺼낸 밥을 전자레인지에 돌려 드시고 흰 쌀만 사용해서 밥을 지으시고 갓 지은 밥을 바로 퍼서 드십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행동만으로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혈관 건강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이런 습관 때문에 혈당 수치가 정상 범위를 훨씬 벗어나 있었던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이기 때문입니다. 단 3주만 제대로 실천해도 몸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밥 한 그릇이 독이 아닌 약이 되는 순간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요즘 밥 드시고 나서 유난히 피곤함을 느끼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 식후에 눈꺼풀이 무거워지거나 기운이 쭉 빠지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내용입니다. 지금부터 밥과 건강에 관한 진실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요즘 밥 먹고 나서 어떤 느낌을 받으시는지 꼭 남겨주세요. 저는 연구 과정에서 정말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72세 김영호님 이야기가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에 남습니다. 김영호님은 배우자를 먼저 보내신 후 혼자 지내시면서 매번 밥을 새로 짓기가 힘들어 일주일치 밥을 한 번에 지어서 냉동해 두셨습니다. 아침마다 냉동실에서 꺼내 전자레인지에 3분씩 돌려서 드셨죠. 편하고 간편하니까 몇 년 동안 그렇게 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심장이 두근거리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천근만근처럼 무겁고 밥을 먹고 나면 오히려 더 피곤해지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나이가 드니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검사 결과를 보니 혈당 수치가 148까지 올라가 있었고 혈압도 정상 범위를 벗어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만 전체 흐름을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김영호님께 밥 짓는 작은 방법 하나만 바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냉동밥을 끊고 한 번 먹을 양만 그때그때 지어서 드시되 식초를 한 스푼 넣어 지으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귀리를 조금만 섞어보시라고도 했죠. 김영호님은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밥 한 그릇 가지고 뭐가 달라지겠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단 3개월 만에 혈당 수치가 120대로 내려갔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활력이 되살아났다는 표현을 직접 쓰셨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밥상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밥과 직접 연결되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무심코 하는 밥 짓는 습관 속에 건강을 해치는 요소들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차가운 밥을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면 변성 전분이 생겨서 혈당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많은 분들이 편리함 때문에 일주일치 밥을 한 번에 지어서 냉동실에 보관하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 드십니다. 그런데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전자레인지에 데운 밥은 혈당 지수가 최대 42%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일반 밥에 비해 혈당이 훨씬 빠르게 오른다는 뜻이죠. 아까 말씀드렸던 김영호 님도 냉동밥을 매일 데워 먹으면서 혈당이 148까지 올랐습니다. 냉동과 해동을 반복하는 과정에서 전분의 구조가 변하고 그게 우리 몸에서 소화될 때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겁니다. 한 번 먹을 양만 지어두거나 지은 밥을 자연스럽게 식힌 후 따뜻하게 덮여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오래된 냉동밥은 맛뿐 아니라 건강에도 큰 부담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냉동밥을 자주 데워 드시나요? 오늘부터라도 그 습관은 꼭 고쳐보시길 권합니다. 물만 넣어 밥을 지으면 혈당 조절 효과가 부족합니다. 대부분 밥 지을 때 쌀 씻고 물만 넣어서 취사 버튼을 누르시죠. 그런데 미국 존스 홉킨스 연구팀이 밝힌 내용을 보면 식초를 한 스푼만 넣어서 지은 밥이 혈당 지수를 31%나 낮춘다고 합니다. 식초 속에 들어있는 아세트산 성분이 탄수화물이 당으로 바뀌는 속도를 늦춰주기 때문입니다. 박정자 68세님은 물 대신 식초 한 스푼을 넣은 밥을 4개월 동안 드시고 나서 당화혈색소가 8.1에서 6.5로 개선되었습니다. 당화혈색소는 지난 3개월간의 평균 혈당 수치를 보여주는 지표인데 이게 낮아졌다는 건 혈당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쌀을 씻을 때 물 2컵에 천연 발효 식초 한 스푼을 더해보세요. 맛은 거의 변하지 않으면서 효과는 확실합니다. 다만 합성 식초는 효과가 없으니까 꼭 천연 발효 식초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혹시 집에서 밥 지을 때 식초를 넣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흰 쌀만 사용하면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주범이 됩니다. 흰 쌀은 도정 과정에서 껍질과 배아가 모두 벗겨진 상태라서 섬유질이나 영양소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몸속에 들어가면 빠르게 흡수되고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귀리를 5%만 섞었을 때 혈당 상승 속도가 43%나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귀리 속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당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이명자 69세님은 귀리를 섞어 드시고 6개월 만에 체중이 7kg이나 줄었습니다. 혈당이 안정되니까 식욕도 조절이 되고 자연스럽게 체중까지 감량된 겁니다. 쌀 한 컵에 귀리 한 스푼 정도 비율로 섞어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평소 흰 쌀밥만 드시나요? 아니면 잡곡을 섞어 드시나요? 잡곡을 안 드신다면 오늘부터 귀리 한 스푼만 넣어보세요. 강황을 사용하지 않으면 인슐린 저항성을 줄일 기회를 놓칩니다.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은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도록 도와줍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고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되는데 강황이 바로 이 저항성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본 국립영양연구소 조사에서는 강황이 혈당을 23%나 낮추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정순옥님은 강황을 추가한 후 당화혈색소가 8.3에서 6.7로 개선되었습니다.
밥이 완성된 후에 강황 가루를 티스푼 하나 정도 골고루 섞으세요. 밥 짓는 도중에 넣으면 효과가 줄어들기 때문에 반드시 밥이 다 된 후에 넣으셔야 합니다. 강황은 카레 가루와는 다르니까 순수한 강황 가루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밥 지을 때 강황을 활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생소하실 수 있는데 한 번만 해보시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갓 지은 밥을 바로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오릅니다. 밥솥 뚜껑 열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을 바로 퍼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옥스퍼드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내용을 보면 밥을 식혔다가 다시 데웠을 때 저항성 전분이 18%나 늘어난다고 합니다. 저항성 전분은 소화가 천천히 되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김순희님은 이 방법으로 1년 만에 인슐린 주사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갓 지은 밥을 30분 정도 식힌 뒤에 다시 따뜻하게 데워서 드세요. 너무 오래 두면 상할 수 있으니까 실온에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만 식히시고 그 이후에는 냉장 보관하셨다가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밥을 바로 드시나요? 아니면 잠시 식혔다 드시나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면 충분히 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밥상 위 작은 습관들이 병을 키울 수도 있고 반대로 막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 위험을 이기는 구체적인 실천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밥 짓기 전에 쌀을 충분히 불리면 소화가 원활해지고 혈당 상승을 늦출 수 있습니다. 쌀을 30분 이상 물에 담가두면 전분 입자가 부드러워지면서 소화 흡수가 천천히 이루어집니다. 급하게 씻어서 바로 밥을 지으면 전분이 그대로 단단한 상태로 있기 때문에 몸속에서 빠르게 분해되고 혈당도 급격히 오릅니다. 여름철에는 실온에서 오래 두면 상하기 쉬우니까 냉장고에 넣어두거나 아침에 미리 불려두셨다가 점심에 지으시면 됩니다. 물에 식초 한 스푼을 넣어서 불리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식초가 전분 구조를 살짝 변형시켜서 소화 속도를 늦춰주거든요. 여러분은 쌀을 얼마나 불리시나요? 바쁘다고 바로 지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30분만 미리 준비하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냉동 보관을 줄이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오래 냉동한 밥은 변성 전분이 많아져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특히 냉동과 해동을 여러 번 반복하면 밥의 구조 자체가 변하면서 영양소도 파괴되고 소화에도 좋지 않습니다. 한 번 먹을 양만 소분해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큰 용기에 한꺼번에 담아두면 필요할 때마다 꺼내 먹기 편하지만 그럴수록 냉동 기간이 길어지고 건강에는 부담이 됩니다.
가능한 한 1일에서 2일 내에 먹을 양만 보관하세요. 밥을 지을 때도 하루 먹을 분량만 짓는 습관을 들이시면 더 좋습니다. 냉동밥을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편리함보다 건강을 먼저 생각하셔야 합니다. 발효 식초를 활용하는 습관을 꼭 들이셔야 합니다. 식초 속에 들어있는 아세트산 성분이 탄수화물의 소화를 늦춰주기 때문에 혈당이 천천히 오릅니다. 그런데 합성 식초는 이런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반드시 천연 발효 식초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현미 식초나 사과 식초가 좋고 집에서 직접 발효시킨 식초를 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밥을 지을 때 물 2컵에 식초 1스푼을 섞어서 사용하세요. 밥에서 식초 냄새가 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 익으면서 냄새는 거의 다 날아가고 효과만 남습니다. 집에 발효 식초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마트에서 천연 발효 식초 하나 장만해 두시길 권합니다. 잡곡을 소량만 섞어도 효과가 큽니다. 귀리나 보리 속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은 혈당뿐 아니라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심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거죠. 다만 치아 상태에 따라서 씹기 힘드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럴 때는 잡곡을 미리 불려서 부드럽게 만들어 두거나 압력솥에 조금 더 오래 익혀서 드시면 됩니다. 흰쌀 한 컵에 귀리 한 스푼만 섞으셔도 충분합니다. 처음부터 잡곡 비율을 너무 높이면 맛도 낯설고 소화에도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조금씩 늘려가세요. 평소 잡곡밥을 얼마나 드시나요? 흰 쌀밥만 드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귀리 한 스푼씩 넣어보세요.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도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준비하면 식습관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 과학적으로 완전히 증명된 건 아니지만 심리적 안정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밥을 지으면서 가족을 떠올리고 이 밥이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면 식사 자체가 즐거워집니다. 그러면 급하게 먹거나 과식하는 일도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건강한 습관이 자리 잡게 됩니다. 밥을 지으실 때 가족을 떠올리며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보세요. 혹시 여러분은 식사할 때 어떤 마음으로 드시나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내 몸을 돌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핵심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밥 한 그릇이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같은 쌀로 지은 밥이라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잘못 관리하면 혈당이 오르고 혈압이 높아지면서 합병증 위험이 커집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을 실천하면 단 3주 만에도 놀라운 변화가 나타납니다. 냉동밥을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습관, 이건 이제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변성 전분이 생기면서 혈당 지수가 최대 42%나 높아집니다. 편리함 때문에 선택했던 습관이 결국 건강을 해치고 있었던 겁니다. 흰 쌀만 사용하는 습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정 과정에서 영양소가 모두 빠져나간 흰쌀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주범입니다. 귀리나 보리를 조금만 섞어도 혈당 상승 속도가 43%나 줄어듭니다. 대신 식초 한 스푼, 귀리 한 스푼, 강황 티스푼 하나, 밥을 30분간 식혔다가 다시 데우는 방법, 이 네 가지를 오늘 당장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것 하나만으로도 혈당과 혈압이 안정될 수 있습니다. 김영호님은 단 3개월 만에 혈당 수치가 148에서 120대로 내려갔고, 박정자님은 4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8.1에서 6.5로 개선되었습니다. 이명자님은 6개월 만에 체중이 7kg 줄었고, 김순희님은 1년 만에 인슐린 주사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밥 지을 때 식초 한 스푼만 넣으면 됩니다. 흰쌀 한 컵에 귀리 한 스푼만 섞으면 됩니다. 밥이 다 지어지면 강황가루 티스푼 하나를 골고루 섞어주면 됩니다. 갓 지은 밥을 바로 먹지 말고 30분만 식혔다가 다시 데워서 드시면 됩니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듭니다. 매일 먹는 밥 한 그릇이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 수도 있고 반대로 막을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 쌀을 씻을 때 식초 한 스푼, 귀리 한 스푼을 넣어 보세요. 그리고 밥이 완성되면 강황 가루를 살짝 뿌려 보세요. 30분 식혔다가 다시 데워 드세요. 단 3주만 실천하면 몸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밥상 위에 있습니다. 매일 먹는 밥 한 그릇 속에 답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꼭 실천해 보시고 3주 후에 어떻게 달라졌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변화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혼자 계실 때 갑작스러운 심장 이상 신호가 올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가빠질 때, 어지럽고 식은땀이 날 때 119에 전화하기 전에 스스로 할 수 있는 응급대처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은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니까 다음 영상도 꼭 챙겨보세요. 오늘 내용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은 무엇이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식초 한 스푼이었나요? 귀리 한 스푼이었나요? 아니면 밥을 식혔다가 다시 데우는 방법이었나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